안녕하세요, 다이니스트입니다. 어, 오늘 오크통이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크통을 가지고 이 첫 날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좀 한번 리뷰를 해볼 텐데요. 어, 이 오크통은 제로섬이라는 회사의 오크통이고요. 그리고 크기는 삼 리터 크기로 주문을 했습니다. 그 네이버 주문에서 요즘 한 십팔만 원 후반대 할인받으면 십육만 원이나 십칠만 원대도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할인 이런 거 잘 못 받고 해서 십팔만 원 그대로 구매를 한 것 같고요. 일단 박스를 개봉하게 되면은 이 오크통과 함께 요런 깔때기 하나도 같이 들어 있고요. 그리고, 어, 나중에 숙성할 때 쓰라고 요런, 어, 밀랍 같은 거, 밀봉할 수 있는 밀랍 같은 것도 하나 준비가 되어서 이렇게 세 가지 제품으로 오게 됩니다. 어, 먼저는 이 제품을 그대로 바로 술을 담궈서는 안 되고요. 안에 그 이물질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많을 거고, 그리고 오크통이 나무 그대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이 안에 그 술을 그대로 넣었다가는 술이 이런 틈 사이로 뚝뚝뚝 흘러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첫날은 오크통 분리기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일단, 어, 꺼내 오고 나서 이 안에다가 그 뚜껑을 열고 한번 물을 넣고 거기다가 흔들어서 한번 몇 차례 씻었고요. 그리고 물을 좀 가득 채워서 이쪽에다가 그 팽창할 수 있도록 안이 좀 팽창되어야지만 물샘이 같-, 물샘 같은 걸 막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물샘을 막고 오크통 분리기를 통해서 팽창을 좀 시키는 작업을 먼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제가, 어, 먼저는 안에 물을 좀 가득 채웠어요. 그래서 이 안에 투명하게 보이시는 것들이 빈 공간이 아니고 물이 좀 꽉 차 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잘 안 보이실 텐데 안에 공기방울이 뽀글뽀글뽀글 올라오고 있긴 하거든요, 하나씩. 그래서 이 공기방울들이 다 이제 빠져나가고 그 안에 물들이 꽉 차야지만 이제 오크통이 단단하게 그 팽창되어서 물이 새는 걸 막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아직은 제가 지금, 어, 물이 막 주룩 새거나 그런 건 아닌데 밑바닥에 보면 물이 몇 방울 좀 떨어져 있더라고요. 다른 분들 하시는 거 보면은 물이 좀 많이 새거나 막 줄줄줄 흐르는 동영상들도 많이 봤는데, 어, 제가 구입한 거는 아직까지는 막 물이 많이 새거나 그런 건 아니고 한두 방울 정도 지금 좀 떨어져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여기다가 일단 오늘까지는 물로 좀 채워서 오크통 분리기를 진행을 해볼 거고요. 그리고 물을 다 뺀 뒤에 여기다가 포트와인을 집어넣고 시즈닝을 해볼 생각입니다. 시즈닝이라는 거는 안에다가 오크통을 양념을 입히는 그런 작업인데요. 어, 여러분 잘 아시는 뭐 port cask 뭐라든지 아니면 버번 cask라든지 이 오크통 안에다가 포트 와인을 넣거나 또는 뭐 셰리 와인을 넣거나 버번 위스키를 넣거나 해서 한번 싹 스며들게 해서 입혀준 뒤에 어 이제 담고 싶은 원액을 집어넣고 숙성시키는 작업인데요. 저는 여기다 포트 cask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포트 와인을 넣고 한 달에서 또는 세 달 정도, 길게는 세 달 정도까지를 좀 준비해 볼 생각이고요. 포트 와인을 전부 다 싹 뺀 뒤에 그 뒤에는 화요 오십삼 준비해서 좀 화요 우리나라 술로 좀 위스키를 담아 볼까 합니다. 물론 저도 이걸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맛에 대해서는 보장을 하지, 하긴 좀 어렵고요. 중간중간 좀 들여다보면서 색깔 변화라든지 아니면 어, 증발량들, 위스키가 얼마나 좀 증발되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원래는 우리나라 국산 제품의 영동오크를 구매하고자 했으나 우리나라 오크통에는 이런 투명한 안에 볼 수 있는 그런 오크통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제가 못 찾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제로섬이라는 골드바렐이라는 이름의 오크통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나중에도 변화되는 과정을 계속 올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